회장님, 저희 아빠 찾으러 왔어요. 비 오는 오후, 낡은 교복 입은 두 남매가 본사 로비에 나타났습니다. 젖은 운동화, 떨리는 손에 쥔 30년 전 사진 한 장. 우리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아빠를 찾아가라고 하셨어요. 그 순간 내 인생이 무너졌습니다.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나는 58세 백만장자 강재훈. 돈은 많지만 공허했습니다. 30년 전 사랑보다 성공을 택했고 첫사랑 은주를 떠났습니다. 결혼했지만 아이는 없었죠. 그런데 지금 은주의 이름이 이 아이들 입에서 다시 들렸습니다. 사진 뒷면엔 은주의 글씨가 있었습니다. 재훈 씨, 아이들이 크면 꼭 보여주세요. 엄마가 언제 돌아가셨니? 3개월 전이요. 은주가 죽었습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아내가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15년 전 은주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암 진단을 받았다고. 그래서 제가 당신 대신 익명으로 병원비를 보냈어요. 그녀는 당신이 보낸 줄 알고 있었을 거예요. 나는 30년 동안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DNA 검사 결과 친자 확률 0%. 은주의 편지엔 더 충격적인 진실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친아버지는 당신의 형 재석 씨예요. 회사 돈을 횡령하고 도망간 바로 그 형. 비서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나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은주의 아이들이야. 그걸로 충분해. 너희를 우리 아이로 삼고 싶다. 정식으로. 아이들이 울었습니다. 정말 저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너희 부모야. 그날 우리는 피가 아닌 사랑으로 가족이 되었습니다. 5년 후 민준이는 사회복지사, 서연이는 건축가가 되었습니다. 나는 은주재단을 세워 500가구의 미혼모를 도왔고 전국의 은주마을 50곳을 만들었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후회는 없으십니까? 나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부자가 됐습니다. 돈이 아닌 사랑으로, 성공이 아닌 행복으로.